여자는 특히 화가 없을 때. 여자는 안 그래도 음의 기운으로 태어났는데 자기 사주에 목화가 너무 없으면 어, 굉장히 엄청 힘든 거예요. 되게 힘듭니다. 굉장히 수족냉증이 있기도 해요. 그러니까 몸 자체가 차가운 그런 것도 있어요. 정신이 뭐 우울한 것도 있지만 옛날에 저는 그리고 수족냉증 이런 걸로 굉장히 고생했거든요. 아, 막 겨울에도, 겨울만 되면은 뭐 무슨 사건이 벌어져서가 아니라 너무 추워서 죽고 싶고 막 이랬어요. 저는 학교 다닐 때 너무 춥고 막 옛날 학교니까 뭐 난방도 되게 구리고 이래서 요즘에 뭐 에어컨이나 난방기 틀어주겠지만 그래서 아무튼 그냥 겨울 되면 추워서 죽고 싶고 그랬어요. 저는. 아, 너무 추워. 수족냉증 이렇게 심해가지고. 그래서 화가 있는 게 좋습니다. 사주에 하나라도. 하나가 뭐야? 두 개 정도, <laughs> 두세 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. 전 두 개 있어도 부족하다고 느껴서 떠, 떨어져 있어서. 그래서 오행이 다 있다는 건 자급자족이 셀프로 다 되는 거죠. 오행이 없으면 뭔가가 편식하는 거죠. 내 스스로가. 아주 힘듭니다. 그죠? 지금 하나 있는 분, 병화 하나 있는 게 자기 사주 용신이죠. 되게 소중한 거죠. 걔 때문에 그나마 뭔가 인간같이 사는 거지. 그거 없었으면 진짜 어디 어떻게 됐죠. 뭐 여기 없다. 일단 그거 없었으면 여기 없. 타로 뭐 이런 거 배우지도 않는다. 그거 없었으면 그냥 우울증으로 뭐 어디 병원에 있든가 하겠지. 아무튼 음, 자, 화가 없으면 그렇고 많으면 어떨까? 그러면 너무 too much야. Too much. 화만 빡 금수가 거의 없고 화만 떡칠된 사람의 특징. Too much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? 조증 같은 느낌.